적을 처치.
뭐야 이건?
자,
이게 사일 상대로 1레벨에 E 찍는 거는 솔직히 좀 요즘엔 좀 별로 같기도 하고, 이게 E 찍고 들어오면 나도 E 찍고 응수하면 원래는 좀 나쁘지 않았는데 그냥 W 찍고 무난하게 피한다는 마인드로 서로 피 갈리면 르블랑 쪽에서 별로 안 좋아가지고
잘 보라고요. 아주 좋아.
W 짧게 써주면서, 아예 감전 사일이라 뒤에서 크면 날린다 안 들어오고, 이 라인전 할 때 감전 쿨타임도 진짜 자주자주 봐줘야 돼요. 이거 진짜 킬각 잡을 때 중요하거든요. 진짜 잡냐 못 잡냐로 바로 이어져가지고
날 믿어요.
요런 디테일을 좀 챙겨야 됩니다. 감전이 있어서 잡을만 하죠. 슬슬. Q 쓰나? 그냥 마나 없긴 한데
당신 참 좋아요.
이러면 잡았잖아.
퍼스트 블러드.
들어가시고. 그리고 지금 진짜 개꿀팁, 말도 안 되는 꿀팁이 하나 있거든요. 이 텔레포트를 쓰잖아요 지금 보통.
거짓말을 하겠어.
텔레포트를 쓰면 이제 누가 탔는지 정확하게 모르잖아. 근데 이 포탑을 눌러보면 누가 탔는지 시전자가 나오거든요. 그걸로 이제 누가 탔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이거 진짜 프로들도 많이 쓰는 잡기술 중에 하나예요.
Double kill. 제압되었습니다.
바텀에 탔네요. 이렇게 시전자가 이렇게 뜨거든요. 르블랑이라고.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예, 요런 식으로 알 수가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 믿어요.
당신은 참
어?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
오, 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왜 그래. 아, 나 이거. 아니, 리신형 게임 재밌게 하네. 그리고 진짜 두 번째 미친 꿀팁. 보통 상대에 조냐 가는 챔프가 있으면 조냐 타이밍을 정확히 맞추기 쉽지 않잖아요, 감으로. 이 컨디션에 따라 살짝 이른 타이밍에 쓰거나 스킬을 좀 늦게 쓰거나 해가지고 안 맞는 경우가 있잖아요, 사슬을 갈렸을 때. 뭐 다른 챔프도 마찬가지고. 그럴 때는 이 챔피언을 클릭해보면 조냐가 언제 끝나는지 나오거든요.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저는 진짜 그거 진짜 많이 써요. 왜 이래 얘네. 딸 봐주지. 박아! 아니! 와우! 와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음파 맞추고 공명의 일격 딱 날라올 때 QE. 아, 진짜 제가 그 말한 두 개가 진짜 미친 꿀팁이거든요. 사실상 조냐 그거는 많이 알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텔레포트 탔을 때 누가 탔는지 아는 그거는 저도 이거 안지 1년도 안 됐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은 어딘가요?
이럴 때는 그냥 우직하게 미는 방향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어 빠지면?
적을
까비. 아, 이거 월식이 있네.
당신은 참
월식 아니었으면 잡았는데. 아, 공 뺏긴다. 공 안 주면서 쫓는 중. 나도 가는 중. 어, 뭐야 이거?
날 믿어요.
어?
어디 네 능력 좀 볼까?
어, 좋은 거 같은데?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아, 골드 너무 주기 싫은데 사일러스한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번 턴에 야, 잡자 이거. 헤카리마.
전형적인 속임수.
이거는 응징해줘야 된다. 잡았어, 잡았어. 이거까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이거 맞아버리면 어떡하냐, 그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아, 이거 스킬 샷이 개구리네, 진짜. 야, 붙지 좀 마, 나한테. 아, 이거 나랑 붙어있으면 요네 궁 온다고.
적을 처치.
뭐야, 이건? 뭐야, 이 무해한 생물 뭐야? 요네 노플, 요네 노플. <laughs> 아, 나. 오케이. 너네끼리 먹을 수 있지? bottom 미는 판단. 아니, 카르마야, 너 나 막을 수 있어? 왜 내 앞길을 막는 것이지? top을 밀긴 해야 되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론을 좀 맛없게 굴리고 있는데 너무.
어딘가요?
오케이, 너네끼리 거기 4대4 해라. top 밀어야겠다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짓말을 하겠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게 나 없이 된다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약간 엄대엄 느낌 나면서 약간 이거 내가 장식하는 그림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야무진 꿀팁, 진짜 이 프로들도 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분이 게임을
말도 안 되는 꿀팁 공유.